자, 이유식 할 건데 아니, 안 떠져서 그래.
아니, 너무 작아.
이 정도, 이 정도.
좀 푹. 그 정도. 넣어. 됐어. 뚜껑 닫아서 나머지는 냉동실 넣으세요.
자, 그리고 동량이지.
그 다음에 거의 지금은 애기가 이유식 끝나갈 때여서 요플레 정도? 걔가 그렇게 섬세하지 않아서 잘 따라야 돼요.
이 정도?
됐어, 됐어, 됐어.
됐어.
열심히 저어봐.
직접, 어?
왜? 왜?
뭐 섞여 있는 거 아니야? 빨갛게?
맞아, 있어.
아, 있어? 아, 난 또 고춧가루 들어간 줄 알았어.
그거는 이제 베타카로틴일 거야. 애들 색 내는 건데 난 사실 이유식 이거 들어가는 거 안 좋아하거든. 이유식 이거밖에 없어서 먹이는 거지. 이렇게 섞었을 때 막 주황색 나는 거 있으면은 특히나 미야 같은 종이 먹으면은 스트레스 라인 올라올 수 있기 때문에 너무 떡 같다. 조금 더 타자. 조금만, 진짜 조금만. 이유식 양이 너무 작아서 오히려 조절하기 힘들어. 그래서 차라리 아싸리 많이 타서 남기고 버리는 분들도 있어요.
괜찮아.
이 정도는 해야지 먹고 아침까지 버티지. 흔히 먹는 그 딸기 요거트 정도? 딱 그 정도 되잖아. 그러면 맞아.
그러면은 이제 여기다가 안 쉽게
조금만 깔아. 모모가 약간 차가운 걸 좋아해.
눈 깔고 성당
애들마다 농도가 진할 때, 연할 때, 조금 뜨거울 때, 조금 차가울 때 잘 먹는 애들이 있기 때문에 네, 손목에 한번 찍어봐야 돼요.
대충 한번 찍어보고, 뭐 나는 손목에 안 찍고 입으로 찍긴 하는데,
남자분들은 입으로 찍느라 입술이나 혀로 찍는 게 오히려
여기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찍어보고. 근데 난 잘 모르겠어. 차갑다.
차가우면은 밑에 물을 조금 더 넣어. 밑에, 밑에. 그러면 지금 데울 거잖아. 그러면 농도가 또 달라지잖아. 그럼 얘한테도 물을 조금 더 넣어줘야 돼.
데우면서 달라져? 농도가?
데우면서 달라지지 농도가.
그래? 좀 조금 뻑뻑해서 조금 해야 될 것 같아.
조금, 조금. 약간, 그래서 반 티스푼 그걸로 됐어, 됐어. 농도 맞추기 힘들지. 응. 됐어, 완벽하다. 온도만 맞으면 된다 이제.
대충 저는 이렇게 해요. 이렇게 하고,
입에 갖다 댑니다. 미야 아빠는 지금 화면에는 안 나오지만.
나 먹어봐요.
<laughs> 이거 물 조금 더 채워야 되겠다.
난 먹어보는데 좀,
자기 말대로 차가우면은.
그럼 이제 한쪽에 놔두고 모모를 부르러 가볼까요?
한번 잘 한번 찍어봐.
손목에 나는.
차갑지?
괜찮아. 이 정도 온도 모모 먹어.
이 정도면 괜찮아?
근데 조금 더 뜨거워야지 모모 부르는데 시간이 좀 걸릴 거거든. 그냥 데려올까? 원래 이유식 먹이기 전에 호출을 한번 하거든요. 그럼 모모가 이유식 먹으려고 날아와요. 일단 모모 바로 데려올게요.
지금 괜찮다. 지금 괜찮다. 자, 그러면 이거 여기
넘어간다. 네, 빨아당기세요. 근데 공기 들어가면 안 돼요. 모모를 주워다가 다시 흰색 판 위로 올리세요. 그리고 모모 거기 다 가면 안 돼, 뒤어.
3cc래. 이거 약간
그래서 네모난 판을 해놓은 거야.
이마 cc 주석이고 이만큼 조금만 했고, 자, 모모, 저, 빨리 효 달라고, 이거, 잘랐어요. 줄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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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줄게.
천천히 누르세요.
생각보다 세게 빨리 눌러야 되기는 해.
모모가 먹는 게 빨라져서 그래.
한 번 더. 따끈하다.
맞아. 온도 확인 중간중간에 하는 거 참 중요해요. 에헤, 에헤, 애기, 애기, 거기 안 가게 흰색 판 위에서 벗어나지 않도록 해주세요.
자, 놓고 엄마한테 올 거야.
엄마한테 올 거야.
기다려봐.
원래 엄마가 이유식 줬지. 오늘은 아빠가 해볼 거야.
따끈따끈한데. 기다려. 기다려.
쭉쭉 하고 거품 들어간 소리 났죠?
알아.
그럼 다시 해야 돼요.
불러내고. 아이고, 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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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고.
모모 주워오세요. <laughs> 큰일 났다. 소파 밑에 들어갔다.
됐어.
아이고.
됐어. 여기 있어. 어머.
이유조 이유식이라는 것이 이렇습니다. 이게 한 3번 할 때부터 날기 시작해가지고 밥상머리 전쟁이야.
좀 많이 줘도 되겠다. 응. 자.
내가 그랬잖아. 처음엔 많이 줘도 돼.
자, 어머.
3번 먹어.
으쌰. 자, 어머. 또 먹자. 으쌰. 으쌰.
때가 그래요. 한 두세 번 할 때가 돌아다니고 날리고.
됐어. 자. 자, 이리 와. 으쌰. 옳지.
그러면 이제 애가 배가 부른가 보다 안 주시면 이제 큰일이 납니다. 보통 남자분들이 이때 이유식을 많이 실패해요. 아, 얘가 이유식 끊을 때가 됐나 보다 라고 생각하고 안 먹네 라고 생각하고 안 주면은 그렇게 해서 잘못된 경우를 제가 많이 전해 들었습니다. 이때 생각보다 잘 줘야 되고요. 그리고 가루가 안 보이게 섞어야 되는데 이유식을 잘 안 개어줘서 또 소낭 정체로 죽는 경우도 많고요. 아니면 또 너무 물을 많이 탔다거나.
그래서 여자는 어떻게 보자면 본능적으로 이걸 이유식을 타는데, 왜냐면은 육아하기 위해서 태어난 존재들이잖아요, 저희는. <laughs> 근데 남자들은 그거에 대해서 되게 둔하고 잘 안 되는 경우들이 많아요. 어떻게 보자면은 프로그래밍이 안 돼 있는 내용이니까. <laughs>
약간 미지근하긴 한데, 아니, 그 보통 먹이던 거랑 비슷해.
난리 났네, 손에 묻히고. 얘 얼굴에도 묻고.
저걸
아, 나 제 손목. 다시. 너무 양이 작잖아. 이걸로 어떻게 온도, 아니 쭉 짜요.
쭉 짜지 않았어?
약간 작았다.
그치?
그러면은 밑에 있는 거를 비워야지.
응, 응.
비우고 새로 해야 온도가 올라가겠죠. <laughs> 그거 내 물컵인데? <laughs> 예! 이게 맞아? <laughs> 이게 맞냐고.
열고.
초심자분들은 이 데우는 거 용량을 좀 많이 하시면 좋아요. 아무래도 쉽게 식고 이렇다 보니까. 그거 기포 들어간 소리 나지 않았나요, 방금?
내가 뭐, 그 찍을 거라 괜찮아.
맞는 것 같아.
좀 따끈한데 괜찮다.
그치?
자.
여자는 이걸 본능적으로 하는데, 근데 물론 모든 여자가 그렇진 않습니다. 안 되는 분들도 <laughs> 있어요.
자, 자.
왜 남자라고 해서 길을 다 잘 찾는 건 아니잖아요.
어머. 자, 모모. 자.
그치, 이 정도는 짜줘야지 온도를 알지.
됐나요?
네, 된 것 같아요.
자. 으쌰, 모모 이리 와. 자, 마저 또 먹자.
미야 아빠는 이유식을 처음 해봅니다.
뭐 다녀야 돼? 닦아야 돼?
응가하고 부리 닦고, 나는 애부리를 내가 닦여줬지만 미야 아빠는 애부리를 닦여줄 만큼의 여유가 있지 않기 때문에. <laughs>
끝났나?
안 끝났을걸? 됐어, 그걸로 막 다쳐. 어차피
이것만 먹는 게 아니라서 지금.
부족한 듯이 먹여야 알곡을 먹으려고 들지. 뭐 오늘은 좀 부족한 듯이 먹자. 힘들죠? <laughs>
그냥
조금 이따 펠렛 먹을까, 모모? 알곡은 진짜 언제 줘도 알아서 먹기 때문에 지금은 펠렛이랑 야채과일 적응기입니다.
또 펠렛을 잘 먹어서 다행이지.
너무 분홍분홍하다. 너무 이쁘다. 오늘 여기까지.